성서 지역에 또 들어선다는 이런 사실들을 좀 시민분들이 아실 수 있게 또 알리는. 대기오염 가중시키는 bio srf 반대한다!
bio srf 열병합 발전소라고 굉장히 거창하고 고상해 보이지만 그냥 단적으로 얘기하면 폐목재 소각장입니다. 쓰레기 소각장을 이 자리에 짓는다는 거고요. 지난번 이월 달에 최종, 최종 보고서의 내용 보면은 성서산단과 성서산단 산단 주변에서는 악취가 기준치 이상으로 배출되고 발암물질도 성서산단과 성서산단 인근 지역에서 기준치 이상으로 배출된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대기오염을 대량 배출하는 폐목재 소각장을 기준치 이하라는 이유로 들어선다는 얘기는 지금 독극물로 지금 중독돼가지고 지금 죽을 중인데 기준치 이상으로 투입하면은, 이하로 투입하면은 괜찮다는 논리하고 똑같아서.
작년에 호산고등학교 학생과 교사들 구백사십이 명이 설문조사에 참가를 했고 그중에 약 한 구십이 퍼센트가 성서공단에서 나는 악취와 유해물질로 수업도 불가능하고 창문도 열 수 없고 운동장에 나가서 뛰어놀 수도 없다고 대기오염 조사를 거친 결과 이곳 성서공단에서는 열두 배 이상의 벤조피렌을 비롯한 발암물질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런 환경으로 이곳 노동자들과 성서지역을 비롯해서 달서구, 크게는 대구 시민들 전체의 건강의 권리가 위협되고 있습니다.
누가 왜 어떤 이유로 동시에 이렇게 많은 이 뭐야 시설들이 밀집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무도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열병합발전소 기존에 있는 것들이 벙커씨유를 연소시킨다고 하더라고요. 벙커씨유는 서울에서는 금지된 원자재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런 사실조차도 주민들은 몰랐습니다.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와보고 깜짝 놀랐는데 벌써 공사가 시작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걸 왜 성서 주민들, 성서 주민에 국한되지 않죠. 이 달서구 일대에 이 주민들은 왜 이걸 모르고 있었는지 이 사실에 대해서 너무 억장이 무너지고 분합니다.
대기오염 가중시키는 폐목재 소각장 철회하라!
주민소통 무시하는 대구시는 반성하라!
이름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반대 너무 더러운데 지금 저희들 반대 서명운동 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시간 내셔갖고.
폐목재 소각장 반대 서명해 주시고 가세요.
성서에 폐목재 소각장 열병합 발전소가 들어온답니다.
소각장 지금 들어온다고 해서
지금 세 군데라 있는데 한 군데가 또 들어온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막 널리 알려야 되거든.
이거 짓는다고 우리가 근데 알려주지도 않았고 하면 공사는 시작되었고.
그 만든다고 더 좋아지고 뭐 그 안 만든 좋아지는 거 있으면 예?
더 나빠지면 안 되잖아요. 나빠지면 그러니까 조금 하나라도 덜 짓고 앞으로 있는 것도 없애줘야지.
이미 나빠져가 있는데 뭐.
예.
서면 한 사람 없다니까요. 그 힘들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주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그래요. 이제까지 한 번도 이렇게 반대한 적이 없거든, 성서에서는.
예?
근데 지금 이제 주민들하고 의견을 모아서 구청장도 만나고 시장도 만나서 이거를 좀 폐, 폐지해달라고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으면 돼.
우리 한 사람이 해가지고 한 사람 두 사람 해가지고 폐지되기 힘들지요.
네. 저 혼자는 힘들겠죠. 근데 같이 힘을 합쳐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서명 운동 받고 있습니다, 지금. 힘내서 볼게요, 아버님.
주민들이 한 반대 나서야지 그러면.
발전소가 아니라 쓰레기 폐, 폐 건축 자재 소각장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서명 좀 부탁드립니다.
성서에 쓰레기 소각장이 또 들어온다고 해서 지금 반대 서명 받고 있거든요.
하고 앞자리만
많이 해, 많이 해야 되는 게.
중성공단 들어온다고요?
네, 금복주 건너편에 또 들어온대요. 대형 폐기물 소각장이.
아유, 그러고 자꾸 들어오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걸 말도 없이 그렇게 하니까.
안 돼.
아침에 일 자고 일어나가지고 기분이 상쾌해야 되는데 문을 열지도 못할 정도로 머리가 이가 아플 때도 많고요.
안 그래도 지금 저 이 동네에 사는데 새벽에 되면은 냄새 나거든요. 가스 냄새 막 나는 냄새가 나가 싫은데 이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하고 있는데.
지금 서재에 안 그래도 지금 저거 문제 때문에도 냄새가 조금씩 날 흐린 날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뭐 여기까지 또 이렇게 되면 성서는 집값도 떨어지거니와.
성서에는 쓰레기 소각장도 있고, 어, 찬영이 왔어? 소, 아, 저, 그 뭐야, 이 쓰레기 매립장도 있고, 그 냄새도 역한 냄새가 한 번씩 날고서 나, 나오는 또 이거 소각장까지 있으면 성서 주민들은 죽으란 말이잖아, 그지?
거기에서 또 한 군데가 더 들어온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이 동네가 지금 공기가 장난 아니게 많이, 많이 안 좋은데 비 오면은 정말 냄새가 심해가지고 창문도 못 열어놓을, 못 열어놓을 정도인데 그런 동네에다 또 하나 더 설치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예, 이백 명 했습니다. 한 시간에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백 명.
어, 반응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시는 분들 계시고요. 또 심각하게 어, 생각하고 또 서명도 해주시고 좀 노력, 이렇게 더 많이 고생한다고 격려해주고 가시는 분도 계셨어요. 네, 계속 이렇게 이 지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인데는 계속 홍보 요청하고 하면 어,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계속 해야 되지, 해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